안녕하세요. English Sisters의 이선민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명사 자리에 오는 다양한 동사 변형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동사의 의미 때문에 동사를 자기 자리가 아닌 명사 자리에 빌려줄 때는 모양을 바꾼다. 자, 어떻게 바꾸죠? 동사 앞에 to를 붙이거나 동사 뒤에 ing를 붙여서 사용한다. 그리고 동사 외에도 명사 자리에는 문장을 통으로 빌려줄 수 있었어요. 캐스트 1번에서 5번 중에 하나를 하나의 명사처럼 사용해서 그 긴 의미를 명사 단어 하나 올 자리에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문장을 빌려줬을 때는 길지만 나를 하나의 명사로 봐줘 라는 표시로 앞에 that을 붙였어요. 오늘은 캐스트 5번 문장 NVNA를 통해서 형용사 자리에 동사를 빌려주며 문장이 길어지는 원리를 한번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문장을 통해서 단어 배열부터 보겠습니다. Pizza makes me happy. My homework keeps me busy. Her story leaves me sad. We find the room quiet. 우리 캐스트 한번 쳐볼게요. 누가 뭐한다? 누구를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피자가 만드는 거죠. 나를 행복하게. 자, 여기서도 우리가 me 하면 보통 나를, 나에게 이런 해석으로 우리가 공부했잖아요. 하지만 여기에 국한되실 필요가 없고요. 우리 한국말이 문맥에 따라 조금씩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가 자연스러우면 내가라고 하시면 되고 나를이나 나에게가 자연스러우면 그렇게 해석하셔도 되는데요. 바뀌지 않는 건 영어죠. 영어는 나라는 의미로 동사 뒤에 사용할 때는 항상 me라고 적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 나의 숙제가 유지한다. 나를 바쁘게, 나를 계속 바쁘게 만든다. 그런 의미죠. Her story, 그녀의 이야기가 남겨둔다. 나를 슬프게. 자, 남겨둔다. 나를 계속 나에게 슬픔을 남겨줬다. 나를 슬프게 만들었다. 그런 의미고요. 우리는 발견한다. 그 방이 조용한 것을. 지금 누가 뭐한다? 누구를 어떻게? 그녀의 이야기가 남기는 거죠. 나를 슬프게. 우리는 발견한 거죠. 방이 조용한 것을. 자, 이렇게 보시면 명사, 동사, 명사, 형용사.
특히 그 끝에 명사, 형용사, 앞에 있는 명사의 상태를 네 번째 자리에서 형용사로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이 맨 끝 형용사 자리에 의미 때문에 동사를 빌려줘야 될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동사를 빌려주면서 문장이 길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 NVNA, cast 5번이라고 부르는 문장은요, 우리나라 문법 책들이나 영어 학습서에서 5형식 문장이라고 부르는 문장들과 매우 비슷한 점이 있어요. 완전히 똑같지는 않은데요. 이 5형식 문장을 공부하면서 많은 우리 학생들이 영어가 너무 어렵다, 어려우니까 좀 하기가 싫다, 그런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또 우리 중학교나 특히 고등학교 진학한 학생들이 영어에 좀 어려움을 겪는다 해서 보면은 이 5형식 문장부터 이해가 잘 되어 있지 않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어요. 이런 이유들이 생기는 것은 이 5형식 문장을 공부할 때 우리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문법 개념과 문법 용어가 쏟아져서 내려와요. 그래서 어렵다고 느끼는 것이 너무 당연한데요. 저는 오늘 형용사 이 개념 하나로 우리 5형식 문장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 5형식 문장, 단어만 배열한 문장은 전혀 어렵지 않아요. 단어만 외워서 그대로 명사, 동사, 명사, 형용사 배열만 하면 되는데, 어려운 부분은 항상 이 형용사 자리에 동사를 빌려주면서 생기거든요. 이 동사를 그럼 어느 경우에 빌려줘야 되는가? 자, 이런 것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어떤 상황 하나를 설정해 볼게요. 자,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 초등학교 저학년이나 초등학교 때는 공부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우리 친구들이 조금 자유로운 시간을 많이 가질 수도 있고 여유가 있는데요. 이렇게 중학교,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면 우리나라 공부가 결코 쉽지 않아요. 시험도 계속 있고 계속 성실하게 공부하지 않으면 학교 공부를 따라가기가 많이 어렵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주말에 좀 할 일을 하지 않고 이렇게 소파에 누워서 계속 핸드폰만 하면은, 그렇죠, 엄마가 많이 화가 나는 상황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오갈 수 있는 대화를 대표적인 cast 5번 동사 make, want, see로 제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주말에 사실 부족했던 밀렸던 공부도 좀 해야 되고 다음 주 학교 생활을 위해서 준비할 일도 많은데요. 계속 소파에 누워서 핸드폰만 하게 되기가 쉬운데 그렇게 핸드폰만 하고 있으면 엄마가 화가 나죠. 이 엄마가 화난 상황을 cast 5번 make 동사로 한번 영어로 만들어 보면요. My son's laziness makes me angry. 그렇죠? 자, 우리 아들의 게으름이 만든다, 나를 화나게. 자, 이 문장은 angry 형용사를 사용해서 단어만 배열한 상태예요. 그럼 당연히 엄마가 좀 잔소리를 하게 되죠?
공부 좀 해. 이렇게 해서 좀 세게 study 이렇게 좀 명령문으로 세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을 5번 문장으로 한번 표현해 보면 I want you study. 나는 원해. 네가 공부하기를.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요. want는 5번 동사라고 했어요. 그러면 끝에 자리는 누구 자리죠? 그렇죠. 형용사 자리예요. 그런데 엄마가 하고 싶은 잔소리를 하려다 보니까 공부한다 라는 동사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캐스트 5번 그 형용사 자리에 동사를 빌려줘야 될 상황이 나온 건데요. 자, 우리가 이미 배웠죠? 동사를 동사가 아닌 명사나 형용사 자리에 빌려줄 때는 그렇죠. 모양을 바꾼다. 자, 동사가 그래서 형용사 자리에 들어갈 땐 모양을 바꿔야 돼요. 우리 명사 자리에는 to를 붙이거나 ing를 붙였는데요. 그럼 형용사 자리에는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이 동사 변형이 바뀌는 모양도요. 우리가 원래 동사가 가진 특징을 잘 생각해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추측할 수 있어요. 앞에 이제 동사는요, 행동이나 움직임을 담죠. 그리고 이 동사는 항상 그 앞에 그 행동을 하는 주인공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3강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동사는 이 행동을 의미하는데 또 뭐뭐가 담긴다라는 제목이었죠. 그렇죠. 앞에 명사 주인공이 그 행동을 하는 시간을 담아야 돼요. 우리가 시간은 보편적으로 몇 개로 나눴나요? 그렇죠. 세 개로 나누죠. 지나간 시간은 과거, 지금은 현재, 다가올 시간은 미래. 시간이 세 개로 나눠져서 표현되거든요. 본동사에도요. 그러면 우리 NVNA 형용사 앞에 있는 명사. 그렇죠? 근데 이 형용사 자리에 지금 동사를 빌려주니까 자, 화면을 보시면요. 앞에 있는 명사. 이 명사의 지금 상태를 설명하는 거거든요. 형용사가. 그런데 이 형용사 자리에 지금 의미 때문에 동사를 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명사가 이 행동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러면 앞에 있는 이 주인공 명사가 이 행동을 언제 할 것인가? 그렇죠. 언제 할 것인가? 시간을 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여기 또 영어에서 정말 중요한 큰 원리가 나와 있어요. 자, 이 동사 변형의 모양 세 가지가 이제 다 나왔거든요. 명사 자리에는 그 과거를 의미하는 VED는 들어가지 않아요. 그런데 형용사에는 상태를 표현하기 때문에 이 시간의 상태 세 가지가 다 표현되게 되고 우리 자주 영어 문장에서 보시는 to V, VING, VED 이것의 대략적인 그 의미, 항상 100% 그런 것은 아니지만요. 90% 이상 웬만한 문장에서는 전부 to V는 미래, VING는 현재, VED는 과거를 의미해요.
이 동사 변형의 시간적인 의미만 아시고 영어를 접해도요, 영어에 대한 그 이해가 훨씬 수월해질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형용사 자리에 동사를 빌려줄 때 앞에 명사가 언제 그 행동을 하게 되냐에 따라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원래 상황을 설정해서 그 대화를 나누던 그 상황으로 가보면요. My son's laziness makes me angry 나왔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좀 잔소리를 했어요. 좀 공부했으면 좋겠어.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형용사 자리에 지금 동사가 와 있기 때문에 이 study를 어떻게 바꿔야 되는가? 자, 원한다라는 것은 지금까지는 아들이 핸드폰 봤어요. 이제 앞으로는 좀 네가 공부해야 되지 않겠니? 라는 미래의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이 want란 동사는. 그러니까 I want you 다음에 study의 동사 변형은 어떻게 가야 될까요? 그렇죠. 미래이기 때문에 to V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벽한 문장은 I want you to study. 자, 이렇게 하면은 좀 부드러운 잔소리가 되는 거죠. 공부 좀 해야 되지 않겠니? 자, 그런데 이어져서 또 가볼게요. 그런데 이 아들이 그렇게 고집스럽지 않아요. 좀 자기도 마음이 찔렸어. 그래서 엄마가 잔소리를 하니까 바로 이제 공부를 시작했어요. 시간이 좀 지나서 가보니까 공부를 하고 있어요. 자, 한국말로 하면 너 공부하는구나. 자, 이것을 영어로 cast 5번으로 표현해 보면요. 나 너 공부하는 거 보인다. 공부하는 거 보이네. I see you 똑같이 study 동사가 쓰여야 돼요. 자, 여기도 동사 변형이 들어가야 되겠죠? 지금 see는 5번 동사고 끝에 그 너 뒤에는 형용사 자리인데 지금 또 의미 때문에 동사가 쓰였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인다라는 거, 볼 수 있다라는 건 지금 하는 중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이 see 동사 뒤에 study는 어떤 모양으로 바꿔야 될까요? 그렇죠. 현재 의미를 담고 있는 studying으로 바꾸면 자연스러운 그 문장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cast 5번 NVNA 형용사 자리에 동사를 빌려주는 경우, 이 형용사 자리에 동사를 빌려주면 앞에 명사가 그 행동을 언제 하는가에 따라서 미래면 to V, 현재면 ing로 바꾼다까지 했습니다. 우리 이 5형식 문장에서 또 가장 어려울 수 있는 VED가 하나 남았는데요. 이 VED에는 시간의 의미 말고 또 우리 한국 학생들을 많이 괴롭히는 수동이라는 의미가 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수동의 의미를 좀 더 천천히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 강의는 마지막 VED는 다음 시간에 따로 저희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한 문장으로 공부도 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